황금알농법 대표 박기헌입니다. 아, 여기는 어, 경남 함안군 지역에 있는 어, 복숭아 밭에 나와 있습니다. 아, 이 복숭아 나무들이 이제 수령이 좀 오래된 가훈인데, 아, 이런 이제 수지 현상도 많이 일어나고, 수지 현상, 어, 그리고 어, 이런 어, 가루 깍지들이 뽀얗게 많이 들어 있습니다. 가루 깍지들이 어, 나무가지 위에도 많이 있고 이렇게 뽀얗게 많이 들어 있습니다. 어, 겨울에 에, 이런 이제, 아, 깍지벌레들을 어, 제거해 준다면 어, 상당히 그 저, 어, 작물이 피해가 적을 건데, 어, 지금 벌써도 이런 가지들이 어, 벌써 여름에도 말라 죽고, 이런 것들은 말라 죽고, 어, 겨울에도 이제 이렇게 고사 직전에 있는데, 어, 이 가운에 이제 비료량이 일차적으로 적다. 수분 이십팔 점 육 퍼센트에 이씨가 영 점 일공, 온도 십일 도 삼 분. 그리고 바닥으로 한번 내려가서 한번 보겠습니다. 이씨가, 어, 수분이 삼십삼 점 칠 퍼센트에 이씨가 영 점 이일, 온도 십일 도, 어, 이 분 정도 됩니다. 그 요 가지가 죽어가는 이 가지를 자세히 보면, 어, 이 가지 주위에, 에, 성가지가 많다. 도장지가. 여기 가지에서 여백 맺은 길이 타고 내려간다는 거죠. 그럼 또 여기에도 도장지에서 수, 어, 여백이 맺어서 이 가지가 죽어버리고, 또 여기, 여기. 그럼 여기에서는 먼데 가지에서는 여백이 적게 맺은데 여기 살아있고, 그러면, 어, 이 상대적으로 이런 나무 가지들은, 어, 도장지가 좀 적은 데는 좀 적게 죽고, 어, 도장지가 선 데는 이렇게 다 죽게 돼 있어요. 여기 도장지가 있어서 여기 여백 맺어 여기 죽어버려요. 요 자리가. 여백 속에 들어있는 아미노산 단백질이 흘러나와 가지고 이게 죽어버린다. 이쪽에. 에, 그리고, 어, 이 나무는, 어, 우산식 지주를 안, 아, 늦게 끌어가 이렇게 쪼여, 쪼인 흔적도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어, 이 가지의 각도나 위치에 따라서 이게 이제, 어, 선가지에 있으면 거의 그 옆에는, 어, 분명히 거의 대다수는, 어, 수지 현상이 일어납니다. 그럼 우리가, 어, 비료량을 적게 준다는 거죠. 그래, 이게, 에, 개심 자연형으로 옆으로 잘 펴가지고 우산식으로, 어, 우산식 지주로 이렇게 묶어서, 어, 잘 수행은 잡았으나, 어, 비료를 너무 적게 줘서 이런 현상이 벌어진 거죠. 비료를 너무 적게 줬다. 예, 그래서 나무 전체가, 어, 부실해서, 어, 다 죽어가고 있어요. 고사대가 여기저기 다 썩어버리고, 어, 그게, 예, 수지 현상 때문에 그렇다. 어, 이런 나무들이, 어, 여기에서, 어, 죽어가는 것들이, 어, 여기서는 도장지에서 위에서 물이 떨어지가 타고 내려왔다. 여백이. 그런, 어, 그런, 어, 이런, 어, 여기에서 떨어진 것도 이 아래 가지가 죽어버리고, 여기 있던 가지가 여기 가지가 죽어버리고, 어, 이런 행태가 많습니다. 그러면, 어, 여기에서는 가지가 좀 없은 자리는 좀 안 죽는다는 거죠. 안정적으로. 근데 가지가 있으면 그 아래는 죽게 돼 있다. 요, 요 가지가 요렇게 물 떨어뜨리면 여기 죽어버리고, 그러면 요 가지를 한 개 달아놓으면 여기 또 물 떨어지면 여기 죽어버리고, 어, 이런 형태로 어, 가지가 나무가 어, 거의 이렇게 에, 다 어, 이런 형태로 어, 이렇게 나무가 죽어간다. 이게 이제 가지를 하수지로 늘어뜨렸더라면 어, 여기에서 물방울이 이렇게 타고 내려가지 않았을 건데, 물방울이 타고 내려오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더 심하다. 그래서 어, 전체가 어, 과수원이 이제 어, 거의 이제 새로 갱신해야 될 어, 위치까지 와 있다는 거죠. 다 나무가 삭아버렸습니다. 뭐 그렇, 그렇더라도 이제 이 나무를 한 해 더 수확한다면 어, 겨울철 이제 관리해야 되는데, 어, 겨울철 관리를 한다는 게 우리는 어, 유막 코팅으로서 겨울 어, 동해나 탈수를 막아야 된다. 어, 그래 본다면 어, 물 오백 리터에 어, 물 오백 리터에 에, 그 식용유 십팔에서 한 이십 리터 정도, 어, 우리가 뭐, 어, 재활용 기름을 써도 되고, 어, 통닭집의 거는 좀 안 좋더라. 아, 그러나 튀김집의 거는 괜찮더라. 폐, 어, 재활용 폐식용유도 괜찮더라. 에, 그래서 물 오백 리터에 십팔에서 이십 리터에 퐁퐁 삼 내지 한 사 리터에서 어, 먼저 물 조금 하고 밖에서 이어서 혼합을 해 가지고, 어, 큰 물에다가 물 온도가 좀 따뜻한 데 하면 더 좋다. 어, 지하수를 좀 많이 좀 뽑아내고 난 다음에 물에 혼합해서, 어, 살포를 해주면 좋다. 예, 그리고 이제 복숭아 같은 경우에는 이게 눈이, 예, 이게 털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 털이, 예, 보, 보실보실한 털로 되어 있다. 예, 예, 그 사과 눈도 털로 되어 있고 복숭아 눈도 털로 되어 있습니다. 예, 자두나, 어, 체리나, 어, 이런, 어, 매실이나 이런 눈들은 또, 어, 조개 껍질식으로 딱딱 서 있고 이게 좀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너무 농도를 세게 치거나 남는다고 두불 치지 마라. 어, 그렇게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겨울에, 에, 깍지벌레라는 이런, 이런 장애를 막을 수, 어, 이런 벌레도 잡을 수 있고, 어, 동계 방제를 하는 게 좋겠다. 어, 그리고 탈수도 막아내고, 어, 겨울, 겨울에, 에, 복숭아 그 동해 방지와, 어, 탈수, 어, 겨울에 충, 이렇게, 어, 균, 이렇게 효과 있는, 어, 유막 코팅이 좋겠다. 그렇게 현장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어, 황금알농법 대표 박기헌입니다. 감사합니다.